예, 김덕진의 SNS, 한 주간의 에스엔에스의 키워드 뉴스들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한국인사이트 연구소의 김덕진 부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시죠?
네, 아, 엄청 춥네요, 오늘.
아, 어, 오늘 되게 피곤해 보이세요.
네.
눈이 약간 팬더 같아요.
아, <laughs> 요즘에 일이 좀 너무 많아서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까매요, 지금. 예, 예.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저희가 근데 아무리 일이 많아도 또 할 일은 해야죠.
네.
오늘 또 달려오셨습니다.
<laughs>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재밌는 내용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네.
자, 이번 주에 에스엔에스에서 주목한 단어가 하나가 있다라고 보내오셨어요.
네.
디데이.
맞습니다.
아, 이게 왜 주목을 해야 되나요?
디데이. 일단은 제가 춥다 말씀드렸는데 이때만 되면 정말 과학이죠.
예.
거의 이 정도 되면 수능 추위가 다가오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죠.
수능 D 마이너스 며칠 이런 얘기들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번 주에 이제 디데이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았고요.
음, 예.
그 외에 또 뭐 정치적인 내용들에서도 이 디데이에 관련된 좀 내용들이 있어서 오늘 한번 디데이와 관련된 SNS 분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디데이. 저희 뭐 많이 써요. 요즘은 이제 보편화돼서 디데이 모르시는 분이 없어요.
음,
근데 이게 정확한 뜻이 뭔가요, 디데이가?
그렇죠. 이게 원래 어원이 군사작전 용어예요. 군사작전 용어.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 D가 이제 뭐 두 가지 정도의 의미 중에 하나다라고 어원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제 decimal 이래가지고 우리 이제 영어로 치면 십진법이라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어, 예. 아, 십진법. 예, 예.
예, 그러니까 십진법 일부터 영까지 세는 이거의 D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고, 뭐 또 나머지 하나는 뭐 day of day, 그러니까 뭐 나, 여러 날들 중에 하루, 뭐 가장 중요한 날, 뭐 이렇게 쓰인다고 해요.
예.
어쨌든 이 둘 중에 하나의 어원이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이게 처음 쓰인 거는 다 공격 예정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은 이게 둠스데이의 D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운명의 날에서 둠스데이의 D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군요.
음. 네네네. 네, 그러니까 뭐 이 D 자체에 대한 어원에 대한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은 있는데, 중요한 건 어쨌든 이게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노르망디 상륙작전 앞두고 이제 거기에서 처음 썼던 말이다.
어쨌든. 예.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정말 군사적으로도 중요한 이제 보안이 좀 지켜져야 되는 이런 말 때문에 쓰인 것인데요.
음. 음.
뭐 이런 것들이 최근에는 뭐 대통령 선거부터 뭐 올림픽 수능 시험 데이트까지 뭐 디데이 뭐 이런 얘기도 좀 많이 쓰이고 있죠.
어, 그러게요. 우리 소장님이 진짜 아는 게 많아요.
네.
어우, 별걸 다 알아.
<laughs> 아우, 아닙니다.
Walking, walking dictionary. <laughs> 걸어다니는 사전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디데이와 수능.
네.
내일이 이제 수능이니까 오늘 디 마이너스 일이네요, 오늘은.
네, 맞습니다.
그렇죠. 뭐 이게 뭐가 그래서 주로 많이 나왔나요, 일단?
네, 일단은 수능과 관련돼서 이번 주에 SNS 내용을 좀 분석을 해보면요.
예. 예.
일자별 좀 언급량부터 볼게요. 이제 보면은 역시 뭐 일주일 전 이때부터 디 마이너스 칠 이것 때문에 좀 언급량이 늘었고요.
어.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어제 오늘, 이게 오늘 기준으로 이게 지금 오늘 오후 세 시 기준으로도 오늘만 십만 이천 건 이제 수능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치면은 이제 어제가 십일만 사천 건이었으니까 어 지금의 추이로 보면 더 올라가겠죠.
음. 더 많았겠네요, 오늘.
이제 네, 그렇죠. 이제 그만큼이나 역시 전날이라는 게 좀 관심이 많은 것 같고요.
예, 예.
이 관련 키워드, 그러니까 이번 한 주 동안에 그럼 수능과 관련돼서 디 마이너스 칠 일부터 어떤 얘기들을 하고 있는가 관련 키워드를 좀 보면 재밌습니다.
예, 예.
어, 아무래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과목과 관련된 얘기들이 있어요.
예.
뭐 영어라든지 수학, 뭐 아니면은 뭐 이벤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재밌는 거는 오늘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단어, 바로 수능 도시락입니다.
예, 예. 음. 예. 수능 도시락.
네, 다른 것보다 이 오늘 이제 그 전날이 되니까 갑자기 수능과 관련된 다양한 키워드 중에 수능 도시락이 좀 많이 언급이 되고 있고요.
예. 아니, 저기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가운데 수험생이 있고 그 밑에 생각이 있고 수능 도시락이 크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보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크기가 언급량이잖아요.
네. 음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험생 다음으로 수능 도시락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이게 무슨, 무슨 연유인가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수능을 가면 요즘엔 또 친구들이 특히나 도시락 세대가 아니잖아요.
일단 예.
그러니까 이제는 뭐 어떻게 보면 급식 세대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수능은 도시락을 싸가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과연 도시락을 뭘 먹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아주 재미있는 거는요, 커뮤니티에 마치 패션이나 이런 거에서 오늘 무슨 옷 입고 갈까요?
아. 예.
이런 것처럼 오늘 커뮤니티에 보면 내일 도시락 뭐 싸고 갈까요?
음.
아니면은 도시락 메뉴를 자기는 이런 이런 거 쌀 건데 님들 어떤?
아.
뭐 이런 것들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좀 있고요.
아. 예. 일단 예.
또 역시 도시락 관련된 비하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렇네요.
예.
지금 예시가 하나 올라왔는데, 어.
네, 이거는 이제 올 수능 보신 건 아니고 예전에 수능을 보신 분이 수능과 관련된 도시락에 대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아, 예전에. 아.
이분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도시락 메뉴가 전복 버터 우양 망고였어요.
아니, 수능, 수능 보는데 왜 전복 버터구이와 망고를 먹죠?
<laughs> 네, 뭐 그래서인지 수능도 같이 말아먹었다 뭐 이런 얘기 있으셨고, 그 다음에 또 뭐 먹다가 오열하고 울다가 오열하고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심지어 저기 치킨, 네, 우리가 알고 있는 프랜차이즈 치킨 있지 않습니까?
아, 아, 어,
저거를 수능 도시락으로 먹었던 분들도 있대요.
어. 아니, 근데 아침 일찍 가잖아요, 수능을.
네. 네.
저 여나요? 그 시간에 케이에프씨가?
아마 제가 볼 때 전날에 좀 사지 않았을까.
아, 전날, <laughs> 전날에 굳이 케이에프씨 치킨을 사놔야 되나요?
<laughs> 네, 뭐. 네, 그래서 이제 저 밑에 보면은 이제 평소에 먹던 거 먹어라, 집밥이 최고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는데, 또 이제 죽, 이제 그 수능 메뉴로 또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죽이에요, 죽.
어, 어, 예.
아무래도 좀 소화를 좀 잘 시킬 수 있어서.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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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죽과 관련돼서도 이제 관련 이제 간증 아닌 <laughs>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죠.
아,
죽 먹으면 평상시에 죽 안 드시는 분이 먹으면 배가 너무 고프대요. 그래서 이제, 어, 어떻게 보면 배고파서 너무 이렇게 시험 볼 때 배고프니까 그냥 평상시에 먹던 거 먹어라.
아, 아,
영어, 영어 시험 때 되면 거의 배고동 울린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이제 뭐 만 번 이상 알티가 되는 정도로 이제 많은 공감이 있었고, 그 외에 또 죽을 싸줬는데 보온 도시락 통이 안 열려서 슬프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 있는 다양한 내용들을 살펴보면 특별한 것도 좋지만 일단은 자기가 먹고 기분 좋고 평상시에 좋아하는 걸로 너무 부담 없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들이 좀 관련 내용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예, 예. 아. 자, 여기 우리 시청자 여러분 중에 박주인님, 저는 전복죽 먹었는데 배고팠어요. 라고. <laughs> 이미 여기서도 똑같이 지금, 아, 아, 예.
<laughs> 아, 똑같이 공감하시네요. 이게 알티가 만 번 받은 이유가 있네요. 네.
어, 이에이치 리님이 수능 도시락은 쇠고기 뭇국이죠.
네.
라고 말씀을 또 하셨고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원래 옛날에 미역국은 미끄러진다고 해서 안 먹는 경우도 있었고, 사실 죽도 잘 안 먹는 게 죽순다.
음.
시험 죽순다라고 해서 또 안 먹는 경향들이 옛날에는 있었는데 제가 너무 옛날 사람인가 봐요.
그렇죠. 예. 네. 아니요. 그래서 <laughs> 요즘에 보면은 이번에 조금 뛰는 게 약간 유부초밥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아, 아, 유부초밥.
예, 약간 이렇게 습기도 있고 먹기에 목도 잘 넘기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 예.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수능이란 키워드의 긍정과 부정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좀 봐볼까요?
네, 일단 수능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 아무래도 긍정 비율이 이제 일주일인데 칠십칠 점 육 퍼센트, 이제 부정 이십이 점 사 퍼센트예요.
음, 예, 예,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긍정이라고 해서 조-, 뭐 무조건 아, 찬성의 의미 이런 건 아니고 관련 단어가 많이 쓰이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음, 음,
일단 긍정의 단어들을 좀 살펴보면 뭐 좋다, 응원, 대박, 추천, 뭐 싸다, 예쁘다, 뭐 이런 키워드들이 있어요.
그렇네요. 예.
네, 그리고 이제 부정적인 키워드를 좀 살펴보면 관련 리스트에 보면은 일단은 좀 죽다 뭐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죽다.
그리고 안 되다, 불합격, 싫다, 뭐 이기적, 지옥, 뭐 힘들다 이런 키워드까지 좀 극단적인 키워드들도 울컥 뭐 이런 키워드들도 있는데 이게 보면은 이제 수능 결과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친구들이 좀 안 좋은 마음이나 안타까운 마음들을 먹는 이런 것들도 좀 있어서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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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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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런 거 관련해서 올, 이번 SNS, 그러니까 올해 수능 시즌에 좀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하나의 포스팅이라고 그러나요? 하나의 내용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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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뭐냐면 이제 소위 요즘에 그 유튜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유튜브를 많이 보고. 근데 유튜브 중에 좀 유명한 유튜브 중에 요즘에 뭐 소련 여자라고 하는 유튜브가 있대요.
아, 이분 진짜 소련 여자죠. 예.
네, 그런데 이제 러시아 분인데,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국을 경험하는, 근데 이분이 심지어 우리나라 영어 시험을 보다가 던져버린 적도 있어요.
<laughs> 아, 러시아 분인데, 이제, 예, 예, 예. 아, 이분이 직접, 아, 예, 예.
그만큼, 예, 그 자기가 이제 시험지를 가지고 모의고사를 보다가 던져버릴 정도로, 아, 우리나라 영어 시험 어렵다 이랬는데, 이분한테, 네, 이분한테 어떤 댓글을 달아줬느냐, 한 재수생이 거기에 이제 이런 댓글을 단 거예요.
댓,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분이? 어, 예, 예.
내가 유서를 썼다.
음, 음.
이번에도 실패하면 떠나려고 한다. 뭐 이런 식의 이제 글을 쓰고 그거에 대한 내용을 썼어요.
아, 예, 예.
그랬더니 이제 이 소련 여자라고 하는 분이 영상에 직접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번역을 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직접 한글로 이제 잘 하든 못하든 이제 꼼-, 꼼꼼히 썼는데요.
아, 그 영상에, 예, 예, 예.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수능 한 번 안 친 내가 하는 말이 너를 불편하게 할 수도 있지만 확실한 건 삶은 매우 귀중한 거다.
아, 아,
더 이상 실패할 수 없다는 그 말은 나중에 인생을 더 살고 경험한 뒤에 해도 늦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이런 편지를 쓴 거를 어, 너가 나쁜 것들을 다시 만났을 때, 어, 너가 썼던 편지들을 좀 다시 읽어보고 그 순간을 네가 이겨냈다라는 것을 네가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아, 음.
이렇게 하면 사랑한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을 쓴 거예요.
아니, 이렇게 훌륭하고 멋진 내용을 쓰셨네요.
네.
어, 이분 지금 서울에 계신가요, 지금?
그러니까요. 어, 글쎄요.
한번, 한번 여기 저희 스튜디오에 모시고, 이거 소련 여자 한번 모시고 저희 방송하고 싶습니다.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네. 아, 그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이분의 약간 영상 캡처가 또 하나 도는 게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수능생 말고 인생을 살 때 아주 도움이 된다.
<laughs> 예, 예.
이렇게 네 개짜리 컷이 있어요. 이게 이런 거예요.
어, 예.
대학교 중요하지 않다.
어.
어차피 우린 단 언젠가는 죽어서 모래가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아주 철학적인 <laughs> 예, 이런 내용들까지 이제 좀 많이.
어. 아니 근데 제가 사실 뭐 외모 평가를 그렇게 하는 사람은 아닌데 이분은 어, 젊으시네요.
음, 그렇죠.
아니 이런 뭐 인생은 뭐 아름답고 아직 살만한 곳이야 라고 했을 때 저는 약간 연세가 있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아직 젊으시군요, 아직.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언니처럼 어떻게 보면 이렇게 했으니까 참 위로가 되는 내용들이 이렇게 유튜브에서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그러니까 아, 아. 자, 이 영상을 혹시 소련 여자께서 보고 계신다면은 다음에 저희 어, 나와서 한번 소련, 소련 국제정세 얘기도 해보고 한국 얘기도, 한국 얘기도 좀 해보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 나오셔서 어, 너무 좋죠. 네. <laughs> 한국에, 예, 너무 좋네요. 예.
예. 자, 수능 말고 디데이가 또 얘기가 한참 거론된 게 있다고.
네. 그렇죠.
예.
지소미아입니다.
아, 지소미아.
네, 이게 보름 전에도 이슈가 됐었고 이제 디 마이너스 텐도 이제 아니고 디 마이너스 나인까지 이제 다가오고 있죠.
음. 나인까지 한 자릿수로 떨어졌네요.
네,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지소미아에 대한 관심 역시도 상당히 높아지는 것 같아요.
어.
이 지소미아 관련된 언급량을 먼저 좀 살펴보면, 아, 일주일 중에서 십일월 팔일, 네, 이때 좀 뭐 육천이백 건 정도 올라갔고요.
예. 음.
또 이제 어제 디 마이너스 텐일 때도 사천오백 건 이상 올라가게 되는데, 뭐 예를 들면은 뭐 강경화 외교장관의 발언이나 아니면 진짜 이거 그때 종료되는 거냐 이런 거에 대한 뭐 다양한 이야기들 그런 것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음. 예, 예. 음. 아. 음. 음.
그래서인지 SNS 상에서 좀 나오고 있는 관련 뉴스들 그런 것들을 어, 일주일 동안 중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언급하고 있는 것들을 랭킹으로 좀 매겨봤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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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런 걸 보면 일단은 관련 이슈 키워드에서 뭐 첫 번째는 청와대에서 뭐 지소미아가 종료 연장만 있는 게 아니다라는 한 뉴스에 대한 내용이에요.
예, 예.
뭐 예를 들면 일본이 태도를 변화하면 뭐 제삼 방안도 있을 수 있다.
음.
근데 이게 지금 뭐 지금 일본이 태도를 그대로 한 상황에서 우리끼리 뭐 이거를 연장하니 뭐 아니면 없애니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적절치 않다.
예. 음.
이런 식의 이제 내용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음, 그렇죠. 또 이제 그 다른 것들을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 지금 한국을 압박하고 있다.
네. 그렇죠.
이런 게 좀 많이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뭐 미 합참의장이 아베 총리를 만나서 뭐 지소미아 종료 전 해결을 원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우리에게도 계속 약간 간접적으로나마 계속 얘기하는 것, 또 뭐 국방장관이 이제 방한을 했을 때 십사 일에 이제 방한을 하지 않습니까?
어. 음. 음. 음.
이제 방한을 했을 때 과연 어떤 얘기를 할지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면서 이 지소미아가 단순히 이제 한일 간의 관계를 떠나서 미국이 이제 좀 얼마 남겨놓지 않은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개입하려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까지 좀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음. 음. 예. 아, 예. 사실 좀 약간 저는 이 지소미아 관련해서 이 국면에서 화가 나는 게 어쨌든 원인이 지소미아가 오게 된 이제 배경과 원인까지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일본이 먼저 경제적으로 지금 먼저 도발, 경제 보복을 시작을 하면서 우리가 대응 카드로 꺼낸 건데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그럼요. 음.
이렇게 둘이 다툼이 벌어졌는데 얘가 먼저 날 때리니까 나도 이렇게 한 대 치려고 이렇게 하는 상황인데, 야, 차, 너는 때리면 안 돼.
음.
참어. 뭐 이런 분위기예요, 지금 여기.
그러니까요.
아는 사람이 와가지고 굉장히, 예.
네, 그리고 이제 미국 입장 역시도 처음부터 계속 그러면 정확한 좀 스탠스에 대한 얘기하면은 두 나라가 해결할 일이다, 뭐 원만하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계속 발언들을 하다가 지금 와서 뭔가 이렇게 압박에 대한 뭐 간접적이라도 스탠스를 취하는 것 자체가 과연 미국이 처음부터 원하는 게 뭐였을까?
음. 어, 음, 음,
뭐 이런 식의 이제 의심들을 우리가 갖게 되는 상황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미국은 지금 한국에 대해서만 압박을 하고 일본의 태도 변화를 하라라는 것에 대해서는 특별한 제스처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말씀하신 대로 때린 사람이 가만히 있는데 뭐 맞은 사람이 뭘 하려니까 야 너네가 뭐 그냥 뭐 열어줘라 더 맞아라 뭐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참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어, 어. 제가 반미주의자는 절대 아니고 저는 미국에서 몇 년 살았습니다.
네.
게다가 <laughs> 미국에서 살기도 했고 미국 좋은 나라인데 이런 거 보면 좀 화납니다.
음흠.
왜냐면 국익 중심으로 저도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네.
그래서 좀 현명하게 정부가 일단 대처를 했으면 좋겠고요.
네.
일단 지소미아 관련된 어, 연관어를 좀 보겠습니다.
네.
어떤 것들이 나왔나요?
일단은 최근 일주일에 나오는 게 가운데 있고 크게 있을수록 핵심인데 보신 것처럼 오히려 지소미아 관련인데 미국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만큼이나 지금 미국이 과연 어떠한 태도를 보이는가에 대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미국이 아, 음, 음,
뭐 정부, 한일 뭐 이런 키워드, 그리고 지소미아 종료 이런 키워드, 그리고 역시 수출 규제와 관련된 키워드 역시도 상당히 이제 왼쪽 양쪽에 수출 규제 또 왼쪽에는 이, 그, 그, 왼쪽에 또 일본 수출 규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예, 예, 음, 그렇네요. 예, 음,
연장할 거냐, 유지할 거냐 뭐 이런 얘기들 관련 키워드들 좀 볼 수 있지만 역시 핵심은 어, 문제, 그리고 안보, 협정 이런 것들, 그리고 아베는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얘기들까지 같이 나오고 있고 연관 키워드의 맨 밑에 이제 주한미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그렇군요.
특히나 이제 긍부정과 관련돼서 지소미아 관련된 내용을 보면 역시 지소미아 자체에 대해서 부정적인 키워드가 구십일 퍼센트, 긍정적인 게 팔 퍼센트예요.
음, 음,
그럼 이 팔 퍼센트가 과연 그렇죠.
이거 뭐 압도적이네요, 일단 굉장히. 예,
그리고 이 팔 퍼센트 역시도 뭐 옳다, 환상, 좋다 이런 게 있는데 이 지소미아 옳다라고 하는 두 개의 키워드를 갖고 나온 원글을 좀 볼게요.
음,
원글.
아, 예, 예,
원글을 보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좀 원글들을 많이 가져왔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
그 지소미아는 십일월 이십삼일로 폐기되는 게 옳다. 예. 그래서 이제 예, 폐기가 옳다.
아, 폐기가 옳다. 아,
또는 이제, 어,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어떠한 뭐 지금의 입장으로서, 지금으로서는 우리의 입장이 변함이 없다라고 말하는 게 옳다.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지소미아가 이제 제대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좀 나왔고요.
음, 음.
압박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있었는데 이 압박이라고 하는 부정적인 키워드는 아까 말한 대로 미국에서, 그죠? 미국에서 지금 어, 지소미아 관련돼서 또 방위비와 관련해서 노골적인 압박을 하고 있다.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아예 자주 국방을 하자 뭐 이런 내용들.
음.
그리고 미국이 한국을 압박하는 것들에 대해서 오히려 이제 일본에서 이렇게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경제 보복할 때는 구, 이제 구경만 하더니 오히려 왜 지금은 압박하느냐 뭐 이런 것들.
음. 예.
그래서 정부가 좀 단호하게 나와라 뭐 이런 키워드.
음.
네, 또 안 되다라고 하는 것 역시도 이제 이런 거예요.
그렇군요.
지소미아 자체가 연장되는 건 안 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만큼이나 역시 이런 얘기들이 있고, 예를 들면은 한국이 만약에 지소미아에 대해서 복귀라거나 아니면 이런 것에 대해서 그냥 유지하자, 연장하자라고 하면은 이거는 정말 굴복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히려, 어, 예, 오히려 우리에게 안 좋을 수도 있고 지소미아 종료로 뭐 일종의 자주 독립해야 된다.
음. 음.
뭐 이런 내용들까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지금 그래서 오늘 제가 오프닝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미국의 군사 쪽 뭐 국방부 장관 합참 의장 해가지고 지금 한국에 다 모이고 있어요.
아, 그렇죠.
와, 이게 지금 이런 일이 없었어요. 지금까지 <laughs> 대한민국이 만들어진 이래로 이런 일이 없었는데 어마어마한 <clears throat> 압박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어, 데, <clears throat> 제가 댓글을 좀 소개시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하루 종일 사실 말을 해가지고 목에, 아, <laughs> 예.
아, 목이 메셨군요. 지금 너무 화가 나셔서 목이 메시는 건지. 네.
자, 최호선님, 김덕진님 목소리와 발음이 참, 참, 참 깔끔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귀에 쏙쏙 박히는 듯.
아우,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근데 진짜 귀에 쏙쏙 박혀요. 어, 저도, 예, 아.
아, 댓글을 열심히 읽으려면, 네, 저도 SNS 의견을 읽어야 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자, 주한 대장님, 아, 김준일 커밍아웃, 골방석, 김어준 털까지 사랑해 고백, 크크. <laughs> 예.
정말 그 모공까지 <laughs> 사랑하시니까.
아, 예. 이게 뭐냐면은 제가 오늘 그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아침에 나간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유튜브 방송 골방 라이브라는 데 제가 출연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최영일 평론가하고 그 영화 유튜버 거의 없다 님만, 예, 그 두 분이 진행하시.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김어준 씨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해서 <laughs> 털까지 사랑한다 제가 약간 농담을 한 건데 어서 오해하실까봐. 예, 예, 저 결혼도 했고요.
아, 네. <laughs> 사랑하는 마음으로 털을 이렇게 뽑아주시면, 네.
<laughs> 아, 예, 예. 혹시 오해하실까봐, 아, 뭐 실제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네.
예, 그냥, 예. 그냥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네.
자, 우리 이제 그 얘기를 했어요. 저 이제 뭐 지소미아 얘기는 했고 방위비 분담.
네.
저 이거 화면 화납니다. 육조 원 지금.
와, 말이 안 되는 금액 아닌가요?
<laughs> 와, 염치가 있어야지 사람이. 와, 일조 원도 많은데 지금 육조 원을 내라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압박을 하고 있어요.
에. 네.
어쨌든 이거는 뭐 부정이 압도적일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긍부정 같은 경우에 일단 보면 긍정이 십칠 퍼센트, 부정이 팔십이 퍼센트인데 그럼 이 긍정이 그러면은 뭐 방위비 좋아하는 거냐?
예, 예. 예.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관련된 내용을 좀 같이 읽어드려야지 이게 의미가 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원문 좀 많이 가져왔는데요.
음. 예.
일단은 긍정과 관련해서 좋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이 좋다라는 원글들을 보면 거의 이런 거예요.
예.
뭐냐면은 어, 미국이 육백 퍼센트 인상하겠다라는 얘기를 보면서 이제 우리가 더 이상 긴 말하지 말고 그동안 감사했다. 앞으로는 우리가 스스로 방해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좋겠다.
아, 하는 게 좋겠다.
<laughs> 네, 그런 얘기.
아,
혹은 또 어떤 좋겠다라는 거냐면, 야, 이거 이렇게까지 하는 거 보니까 정말 미국한테 유리한, 그러니까 미국한테 좋은 이야기구나, 이런 식의 이제 좋다라는 표현들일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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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 외에도 어, 정말 이 정도 금액이면 우리가 차라리 자주 국방하는 게 낫지 않느냐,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공평이라고 하는 단어 역시도 좀 공평하게 가자라는 얘기예요.
아, 공평. 음, 음.
그러니까 이건 너무 공평해야지 한쪽으로 너무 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어, 어, 어.
예, 이런 얘기들의 공평이라는 키워드.
거, 거 너무 심한 거 아니요? 약간.
예, 약간 그런 거죠. 좀 공평하지 맙시다.
<laughs> 예, 예, 예.
그래도 어쨌든 어, 어떻게 보면은 예, 우리가 동맹인데 예, 한쪽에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얘기들 좀 있었고요.
음, 음, 음.
강력하다라는 것 역시도 이게 우리가 좀 강력하게 좀 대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한국이.
예, 예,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
음,
압박이라고 하는 키워드는 어떻게 보면 지소미아와 함께 이렇게 압박하는 것 자체가 이거 너무 노골적으로 수가 보이는 것이 아니냐.
음,
뭐 이런 얘기들 때문에 좀 나오는 것 같고요.
음,
뭐 과대한 뭐 한 분은 뭐 너무 이렇게 과도한 방위비 압박이 거의 뭐 막대한 조공을 요구하는 수준이다.
음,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주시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 금액이면 차라리 우리가 자주국방하자라는 이야기들이 좀 전체적으로 나오는 분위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뭐 이게 뭐 이제 사실관계를 좀만 말씀을 드리면은 이 방위비 분담금이 한국이 내는 금액이 절대적으로 많지는 않지만은 비율로 따지면은 실제 소요되는 비, 그 금액 전체의 비율로 따지면 거의 전 세계에서 제일 높은 수준입니다.
음흠.
그 정도로 대한민국이 어, 미군에 대해서 지금 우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뭐 다른 나라에도 군대가 많으니까 일본이나 그 비용은 더 뭐 많을 수 있어도, 그리고 우리는 또 평택, 평택에 이제 미군 부지를 해줬는데 거기에 있는 시설들을 한국 정부가 다 지어줬어요.
음. 음.
미군들이 쓰고 이용을 하는 뭐 그게 그냥 그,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극장 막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미군 기지 안에 들어가면은 뭐 극장도 있고 편의시설들 뭐 유흥시설들이 있는데 이거를 대한민국 정부가 다 지어줬습니다.
네.
이 정도로 진짜 해주고 있는데 매년 조금씩 조금씩 올리라고 하다가 이제는 육조 원이라뇨.
음흠.
아, 정말 좀 화가 납니다, 진짜로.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의 지금까지의 뭐 협상 이런 스타일을 계속 뭐 분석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예.
이제 비즈니스 마인드처럼 항상 이렇게 한번 일단 던지고 반응 보고 아닌 것 같으면 또 빼고, 예, 이런 것 때문에 또 한번 던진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뭔가 이렇게 강력하게 대응을 하거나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어 이거 그냥 던져봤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크게 던졌는데 약간 이거에 대해서 이 얘네들이 약간 좀 더 긍정적인 반응이 오네?
음.
라는 것은 더 끌려갈 수 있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들도 좀 같이 SNS 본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분은 뼛속까지 장사꾼이에요. 진짜로 대단합니다.
맞아요. 철저한 비즈니스맨이시죠.
<laughs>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뭐 어떤 뭐
네. 국제회의를 본인의 <laughs> 호텔 뭐 이런 데서 아 정말 생각하지 못하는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아, 북한하고 만약에 이제 북미 협상이 잘 되면은 평양에다가 트럼프 타워 먼저 지을 분입니다.
음.
그분.
<laughs> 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일단 다음, 어, 이거는 너무 신기해요. 이게 뭔가요, 이게?
네. 이게요, 이제 오늘 저희가 새롭게 준비한 분석인데요.
예.
이게 뭐냐면 주한미군에 대해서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열네 가지 감성으로 분포를 만든 거예요.
아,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에스엔에스에 우리가 여러 가지 감정들을 쓰잖아요. 근데 그 감정들을 뭐 여러 가지 층위가 있지만 지금까지 연구한 걸 볼 때 한 열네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긍정적인 건 뭐 감동, 기대, 좋음, 암신, 재미, 뭐 만족, 기쁨 이런 거 할 수 있고, 부정적인 거는 슬픔, 불만, 뭐 지루, 불안, 시름, 실망, 짜증 뭐 이런 식으로 열네 가지로 이제 분포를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자동으로 나눈 겁니다.
음. 예. 아,
그래서 네.
인공지능 얘기하면은 뭔가 좀 멋있어요, 일단.
아, <laughs> 네, 좀 더 멋있게 하면 딥러닝 기반의 인공지능 모델, 모델로 열네 가지로 세부 분석한 결과인데요.
<laughs> 잘 모르기 때문에 멋있어요. 딥러닝, 아, 아, 예.
일주일 동안의 주한미군에 대한 우리나라 에스엔에스의 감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잠깐만. 오른쪽에 진한 원 테두리, 원 테두리는 부정적인 것 같고, 왼쪽에 약간 청록색 원 테두리는 긍정적인 것 같으니까 그렇게 몰려 있는 거죠, 지금 감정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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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역시 팩트 체커답게, 예, 정확하게 보시네요.
아, 예.
그리고 이 좀 점들, 이제 점들이 이제 각 매체입니다. 예를 들면은 하늘색이 트위터, 이제 주황색이 블로그, 초록색이 뉴스, 빨간색이 카페, 뭐 주황색 커뮤니티 이런 식인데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해석을 하면 이런 거죠.
예.
주한미군과 관련돼서 이번 일주일 동안 에스엔에스에 쓰여 있는 글들은 짜증이 엄청나게 크다.
<laughs> 아니, 근데 짜증이 엄청 큰데 이게 지금 그 전에 거로 잠깐만 돌려보시겠어요?
네. <laughs> 네. 네.
그 짜증이 대부분 페이스북에서 나왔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저 밑에 보시면은, 아, 트위터인가 이게?
트위터입니다. 트위터. 네, 트위터입니다. 그래서 짜증이 오십칠 퍼센트, 그리고 싫음이 전체적으로 십팔 퍼센트.
아, 트위터군요, 트위터. 아, 예.
네, 그러니까 그 두 개를 합치면 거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고요. 그다음에 기대는 칠 퍼센트인데 이 기대도 왜 그런지 제가 관련돼서 좀 이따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다음 걸로 넘어가시죠. 어쨌든 일단 트위터는 주한미군에 짜증났다라는 게 사실로 확인이 됐고요.
네. <laughs> 네, 전체적으로도 좀 짜증이죠. 예, 짜증인데 그걸 왜 짜증 났느냐?
예, 예.
이 차 키워드를 보면 짜증에 대한 감정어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답답, 얄밉다, 안 되다 이런 키워드예요.
예. 자, 얄밉, 안 되다. 아,
답답은 이제 철수와 관련해서 계속 얘기하는 게 좀 짜증나고 답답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얄밉다는 아까 이제 방위 분담금 계속 요구하는 게 얄밉다.
음, 예, 예.
그리고 안 되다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너네 요구하는 것들 우리가 좀 안 되고 이 정도면 짜증난다 이렇게 좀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예.
다음으로 보는 싫음. 싫음은 제가 일부러 일 차 키워드만 한 게 이 차까지 가면 너무 좀 직설적인 욕설이 많이 나와서, 네, 그러니까는 뭐 싫다, 왜 싫으냐, 뭐 규탄, 죽다, 뭐 의심, 노란하다, 부담, 뭐 횡포, 황당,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아, 아, 이제 욕이 나오기 시작하는구나. 아, 음, 음, 예, 예.
이제 하나 더 보면 그럼 기대라는 거는 그러면은 우리가 주한미군 기대하는 거냐 이렇게.
어, 주한미군에 대한 기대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군요.
네, 근데 아니요, 근데 그렇게 해석할까봐 제가 정확하게 가져왔어요.
아, 예.
뭐냐면 기대인데 어떻게 기대냐? 이게 좋다라는 게 지소미아 좋다 기대, 이게 원글을 봐야 되는데 원글이 어떤 거냐면 지소미아 파기하고 주한미군 철수하면 좋겠다.
예, 예. 아. 아, <laughs> 아, 그런 기대를 하시는 거군요.
네, 그렇죠. 또 뭐 지, 네, 또 지소미아로 주한미군 철수한다고 겁주는 거 보니까 지소미아가 일본과 미국에만 유리한 협정인 것 같다.
철수하면 좋겠다. 아, 아, 예.
네, 이런 식의 해석들이 있고요.
아, 음,
일부, 이제 일부 어떤 것들이 있냐면 감사라는 기대 감사, 이게 일부인데 이거는 뭐냐?
예.
이제 평택과 관련된 얘기예요. 그러니까 평택시, 말씀하신 대로 평택시가 지금 미군 기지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변화하고 있는 부분에서 뭐 부동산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일부 있는 부분들.
평택. 아, 음, 음.
네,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주한미군과 연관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아, 개, 개발 이익에 대한 기대.
정치적인 관점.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적인 관점에서는 뭐 주한미군에 대해서 그렇게 썩 좋아하는 의견들은 좀 별로 볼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어, 그렇군요.
네.
전반적으로 내용을 보면 어쨌든 좀, 아, 그 우리가 사실은 오랫동안 미국이 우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미국에 대해서는 좀 존중을 하고 하려고 하는데 좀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냐 기류가 지금 특히 이 네티즌 분들 사이에서는 넓게 퍼졌고, 정치권도 지금 자유한국당을 제외하고는 좀, 좀 이렇게 강하게 좀 요구를 하고 있어요.
네. 음흠. 네.
이번에 협상 제대로 하자. 손학규 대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하는 걸 보면은 그 너무 돈만 밝히면은 아, 반미 감정이 <laughs> 들 수 있다라는 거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몸으로 지금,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뭐 이 시도 좋네요.
네.
우리는 새로운 거 좋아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새로운 시도들, 예, 뭐 좀 더 보여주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기 저희가 다음 시간이 사실은 안진걸 소장이에요.
네.
안진걸 소장이 최근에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어? 그러신가요?
검찰 고발인 조사. 그러니까 뭐냐면은 나경원 원내대표를 고소, 고, 고발을 네 차례를 했는데 검찰에서 안 부르다가 갑자기, 갑자기 부른 거예요.
어, 갑자기 왜? 네. 음흠.
나경원 원내대표 고, 고발 건과 관련해서.
네.
그래서 직접 스튜디오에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려고 저희가 했는데 그분이 방송을 저희랑 똑같은 시간에 방송을 진행을 하세요.
네. 네.
그리고 지금 택시를 타고 오고 있는데 좀 늦, 늦어진다고 하고 있네요.
아, 예. 음. 아, 그러시군요.
<laughs> 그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어, 그동안 뭐지?
네.
이 댓글을 좀 소개시켜주면서 좀 하시죠.
네, 그러시죠.
일단은
네, 실은 제가 유튜브 라이브 끝나고 나면은 댓글을 보고 싶은데 실시간 댓글창이 없어지더라고요.
예, 예. <laughs> 아,
그래서 아, 이게 과연 무슨 이야기들을 하실까? 이게 나중에 다시 보기로도 좀 못 보는 안타까움이 있었는데 오늘 좀 실시간 댓글을 볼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네요.
예, 예. 자, 저희 방송에 대해서 굉장히 본질을 꿰뚫고 계신 분이 계세요.
네.
<clears throat> H 서원님이 막걸리 반주하며 듣기 좋네요.
오.
예, 우리 이런 거 원합니다.
아. 제가 원래 B급 컨설팅 저희가 <laughs> 좀 전문이긴 한데 관련된, 아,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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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걸리 먹으면서.
그리고 어, 청보리님이 어, 용산기지 오염돼서 방치돼 있는 듯.
음.
용, 용산기지 오염 문제 굉장히 심각하죠, 사실은.
그렇죠?
예, 그렇고 어, 주한대장님이 아까 전에 저보고 털, 털 말씀하신 우리 주한대장님이 매년 일 조씩 들어가는 비용을 징병 플러스 모병제로 돌려서 운영하면 긴, 군대 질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어, 최소한 양심. 어, 이분은 내 그 아이디도 최소한 양심인데 미군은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양심 좀 있어라. <laughs> 이미 아이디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네요.
음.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그 댓글, 좋은 댓글을 달아주신 두 분은, 예, 저희가 닥터키친의 다방커피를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뭐 나, 밑으로 나가는 이메일을, 이메일에 주소, 전화번호, 이름을 보내주시면은 두 분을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화면을 캡처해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은 혼자도 괜찮지만 오늘은 너와 같이 나승현 작가님, 예, 그 사랑하기 좋은 날 이금희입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작가님이신데 이 에세이를 저희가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진걸 소장님 오셨답니다.
아, 다행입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네.
아, 저희 진짜로 제가 김덕진 부소장님께 항상 감사드리는 게 항상 저희가 뭐를 요청을 하면은 항상 해오세요.
<laughs> 네.
그래서 정말 만능맨이다.
아,
Walking dictionary다.
다크, 다크서클이 좀 더 깊, 다음 주에 깊어지면, 아, 이 방송국에서 많은 걸 요구했구나.
제가. 예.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약간 팬더 스타일이에요, 지금 얼굴이.
네, 아, 네.
예.
네, 자체 메이크업이라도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네, 오늘의 좀, 네, 다크서클이네요.
아, 아, 예, 예. 지금까지 김덕진의 SNS 한국인사이트 연구소 부소장 김덕진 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